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중국의 권력체계가 지금 균열이 일어나고 있다는 건 아실 겁니다. 시진핑 실각 지금 바로 다가오는 건지 아니면 시진핑이 조금 더 권력을 잡고 가는 건지 이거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시진핑의 실각 여부 그리고 중국 공산당의 권력 균열 여부 상당히 주목되고 있는데요. 미국에서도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아주 여기에 지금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이번에 그 중국의 권력 향방을 알 수 있는 하나의 회의가 열립니다. 8월 초에 열리는데요. 베이다이허 회의라고 하는데 이것이 이제 비공식 공산당 여름회의입니다. 이것이 허베이성 친황다오시라고 있습니다. 하북성이죠. 거기 하나의 시에서 이 회의가 그 전부터 계속해서 열려왔는데요. 왜 그러냐? 여기가 휴양지예요. 그래서 여름이 되면 그 휴양지에 가서 중국 공산당 원로들이 같이 어울려서 이제 좀 같이 그렇게 휴양을 하고 그랬는데, 그러다가 그게 이제 하나의 이제 공식적인 모임이 됐어요. 공식적인 모임이 돼서 거기서 하나의 중요한 회의를 하는 이런 회의체가 됐습니다. 그러다가 후진타오 이후부터는 이제 공식적인 건 아니고 이제 비공식적으로 진행이 되는데, 어쨌든 여기에 시진핑을 비롯한 중국 공산당 원로들이 다 모입니다. 한마디로 다 모입니다. 그럼 여기서 중국 공산당은 이제 집단지도 체제잖아요. 원칙적으로 따진다면. 그러니까 원로들이 이제 계속해서 이 시진핑한테 신임을 줄지 아니면 너 그만하라 이렇게 될지, 그리고 또 계속해서 이제 질타를 할지, 이런 것들이 정해집니다. 근데 지금 나오는 얘기에 의하면 상당히 원로들이 시진핑에 대해서 질타를 하고 있는 것으로, 권력이 흔들리고 있는 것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홍콩의 친중 매체 성도일보가 보도하고 있는데요. 당 최고 지도부가 8월 상순부터 베이다이허에서 2주간 만나게 되는데, 여기 대해서 미 재무장관 스콧 베센트가 관심을 지금 갖고 있다. 이런 얘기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관심을 갖는다는 말은 그걸 지금 미국에서 예의주시하고 있다. 이런 얘기죠. 이 베이다이허 회의라는 것은 1950년대에 이미 시작이 돼서 전통이 아주 깊습니다. 그런데 2003년 후진타오 집권 이후에는 공식 회의는 사라지고 이제 비공식적으로 이제 이렇게 회의가 진행이 되는데, 하여튼 중국 공산당의 여름 하나의 회의로서는 가장 중요한 회의고 휴양지 베이다이허에서 열린다 그래가지고 베이다이허 회의라고 불립니다. 그런데 여기서 시진핑 집권 이후에 뭐냐면, 그전에는 이제 원로들과 이렇게 공산당원들이 같이 모여가지고 토론을 하고 이렇게 해서 정치적 어떤 균형과 정책 방향을 조율했는데, 근데 시진핑이 들어서고서는 시진핑이 독재를 하는 바람에 원로들을 갖다 제끼고 막 그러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지금도 원래는 보통 10년 하고 물러나는데, 지금 시진핑은 물러나지 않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후진타오 세력이 지금 반격을 가했다는 거 아닙니까? 원래 후진타오가 이 시진핑에 의해서 뭔가 좀 불명예스럽게 물러났거든요. 물론 중국에서는 그 원로를 뭐 숙청하거나 죽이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런데 어쨌든 아주 불명예스럽게 물러났습니다. 그러니까 후진타오가 이제 잠자고 있다가 후진타오 세력이 반격을 가하기 시작했다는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근데 지금 원래는 후계 구도가 있어야 되고 시진핑도 10년만 하고 물러줬어야 되는데 안 물러주고 지가 계속해서 장기 집권 체제를 지금 구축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구축을 했지만 최근에 와서 시진핑 권력이 흔들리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회의에서 그럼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 이것도 지금 보도에 의하면 확실히 지금 상태에서는 이 앞으로의 결과를, 이 회의의 결과를 예견하기 어렵다라고 나옵니다. 왜냐하면 회의가 굉장히 불투명하다. 8월 16일이 되어서야 정치국 위원 일부가 공개석상의 모습을 드러냈고 시진핑을 포함한 상무위원 7명이 끝내 모습을 나타내지 않았다는 겁니다. 시진핑을 포함해서 상무위원이 7명인데 그래서 회의 내부에서 지금 이 회의를 두고서도 거기 참가를 하느냐 안 하느냐라든지 지금 상당한 공산당 내부에서 갈등이 있는 게 아니냐. 그래서 지금 내부 상황을 아는 소식 등에 따르면 원로들은 시진핑의 권력 집중과 정책 실패를 강도 높게 비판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집단 지도 체제의 부활을 공개적으로 요구하고 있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집단 지도 체제였는데 시진핑이 들어서고서 지가 1인 독재를 했단 말이죠. 그거에 대한 지금 엄청난 지금 성토가 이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장쩌민 시대의 상호 견제 시스템 이걸 갖다가 부활하자. 지금 장쩌민만 해도 그리고 후진타오만 해도 상호 견제하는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시진핑 절대화, 중국 지도부가 그런 길을 택했는데 그것이 부작용이 늘어나면서 이제는 안 되겠다. 지금 시진핑 집중이 아니라 이제 상호 견제 시스템 그거를 갖다가 부활시키자. 그러면서 원로들이 반격을 시작한 겁니다. 그럼 원로들이 반격을 왜 시작했냐? 그 이유를 알아야 됩니다. 첫 번째는 경제 위기 때문입니다. 지금 중국은 과거의 고도성장 이것이 멈추고 완전히 경제 위기가 지금 덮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년들이 뭐 수십만, 수백만 명이 뭐 계속해서 지금 뭐 일자리를 갖다 매일같이 잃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자리 갖고 있던 사람들도 일자리를 수십만 명이 하루마다 일자리를 잃고 있고, 심지어 중국 청년들의 절반이 지금 일자리가 없다. 몇 천만 명이 아니라 몇 억입니다. 몇 억. 몇 억이 지금 일자리가 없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말이죠. 공식적으로는 약 14억 정도 얘기를 합니다. 근데 진짜로는 20억이 넘는다는 거죠. 근데 그 중에서 청년들이 지금 일자리가 없는 청년들이 몇 억에 해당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엄청난 경제 위기 이걸 갖다가 집단 지도체제를 복원해 가지고서 경제 전문가를 등용해 가지고서 경제를 갖다 살려야 된다. 그리고 인적 파벌을 청산해야 된다. 시진핑 세력들이 너무나 이제 권력을 갖다 보니까 다른 어떤 세력들, 후진타오라든가 장쩌민이라든가 이쪽 세력들이 모두가 소외되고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또 반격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결국은 당내 파벌이 심화될 가능성이 있고, 결국은 서로 이제 또 뭐 완전히 권력을 놓고 싸우는 그런 어떤 형국이 이어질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2025년 지금 시진핑은 4중 위기를 겪고 있다는데, 지금 4중 위기가 뭐냐면 이것이 중국의 위기이기도 한데 미중 경쟁, 이 패권 경쟁에서의 위기, 그러니까 트럼프가 치고 들어오는 것 때문에 위기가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 그러다 보니까 중국이 흔들리다 보니까 외국 자본이 이탈하고 있습니다. 그전에는 중국으로 외국 자본이 엄청나게 많이 몰렸거든요. 외국 자본이 이탈하고 있고, 그다음에 경기 침체, 장기 침체입니다. 그다음에 당이 흔들리고 있는 당내 불안정, 이 사중 위기에 지금 시진핑은 직면해 있다. 미중 패권 경쟁에서의 지금 거의 패배죠. 그 다음에 외국 자본 이탈, 그리고 경기 침체, 경제 침체, 그리고 당내 불안정 이런 걸 겪고 있는데, 특히 청년 실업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외국 기업들도 철수하면서 절대 권력처럼 보였던 시진핑의 리더십이 흔들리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원래 이제 시진핑한테 권력이 집중될 때만 해도 그만큼 이제 시진핑 때 경제가 좋았거든요. 그러니까 성과가 좋으니까 그냥 시진핑으로 가자 이렇게 됐던 거예요. 원래는 시진핑이 10년만 하고서 물러나야 되는데 성과가 좋으니까 내가 좀 더 할게, 그래도 원로들이 그걸 갖다가 용인해줬던 거죠. 그런데 이제 상황이 나빠지고 특히 이제 미국과의 경쟁에서 완전히 몰리고 있잖아요. 그게 가장 큰 이유예요. 트럼프의 등장이 시진핑의 실각을 갖다가 앞당겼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만큼 트럼프가 대단한 거야. 그러니까 트럼프는 사실은 뭐 자기 일부러 시진핑을 갖다 실각시킬 생각은 없어요. 아까 미국은 그냥 자기들 이익만 보면 되는 거지, 마가만 하면 되는 거지. 근데 다만 시진핑이 자꾸 세계를 갖다가 자꾸 자기들이 하이브리드 전쟁을 통해 가지고서 점령하려고 하고 하니까 시진핑이가 트럼프 입장에서는 고가운 거죠. 그러니까 트럼프는 시진핑한테 너 가만히 있어라. 너 잠자코만 있으면 내가 뭐라고 안 하겠다 이런 얘기지. 그리고 너 잠자코만 있으면 잘하고 있으면 관세도 내가 그렇게 많이 때리지 않겠다. 근데 너 자꾸 떠들고 자꾸 그러면 관세를 갖다가 중국에만 때리는 게 아니라 니네 물건 사가서 만드는 제2차 가공품 여기도 다 관세를 때려버리겠다. 그러니까 시진핑 너 잠자코 있어라 이거야. 너 괜히 까불지 말아라. 다시 말하면 중국은 그 중국 안에서만 있으면 되는데 자꾸 세계 패권, 자꾸 다른 나라들로 이렇게 뻗어나가려고, 자기가 미국을 이기려고, 미국을 이겨먹으려고 그런 것만 하지 않으면 가만두지 냅두겠다라는 것이 트럼프예요. 지금 트럼프하고 중국은 아직 관세 협상이 안 됐습니다. 다른 나라들 다 해놓고 중국을 하려는 거야. 중국에 대해서는 그냥 때리는 것이 원칙이고, 다른 나라들 해놓고 나서 봐서 이제 중국을 하겠다는 건데, 이 다른 나라들에 대해서 관세를 때리는 이유는 중국하고 사실은 교류하지 말라는 거야. 중국하고 놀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이재명이 번지수를 잘못 잡아가지고, 그래 관세는 관세대로 하고 중국은 중국하고 놀래. 중국하고 안 놀래. 그러면 관세가 해결되는 거야. 중국하고 안 놀래. 그러면 관세가 그냥 15% 내려갈 거야 아마. 일본은 중국하고 안 놀래라고 한 거예요. 그리고 대만하고 중국이 전쟁이 붙으면 아 대만 도와줄래. 일본은 대만 도와준다 그랬어요. 필리핀도 대만 도와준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다 해결이 됐잖아요. 필리핀도 해결되고 중국도 해결되고. 그럼 우리도 중국하고 안 놀래. 대만 도와줄래. 그럼 끝나는 건데 그걸 안 하니까 자꾸 뭐 그러니까 번지수를 잘못 잡고 있는 거야. 무슨 뭐 몇 프로 뭐 소고기 이것도 중요하지만 중요한 거는 중국하고 놀 거냐 안 놀 거냐, 양다리 걸칠 거냐 안 걸칠 거냐, 이건 얘기입니다. 지금 중국이 무너지고 있어요. 지금 중국의 권력이 흔들리고 있어요. 중국 자체에서도 지금 똥오줌을 가리지 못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런 중국에 지금 뭘 기대하겠다고 중국의 바지가랑이를 잡고 있는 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잡으려면 트럼프의 바지가랑이 가서 잡아야죠. 자, 중국의 상황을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이유가 바로 이와 같은 이유 때문입니다. 중국하고 놀지 말라 이거야. 그러면 중국하고 안 논다 이거야. 어차피 중국은 무너지고 있다니까요. 시진핑한테 잘 보여 소용없어. 우원식이가 뭐 시진핑한테 가가지고 뭐 어쩌고, 아, 중국의 전승절을 왜 가느냐고, 무너지는 나라에. 여러분 이제 전체 국제 상황을 이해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강신업TV 유익하고 재밌게 들으셨다면 좋아요를 부탁드리고요. 222번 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지금 누르시고, 그리고 구독 안 하신 분 구독해 주시고요. 그리고 강신업TV에 또 응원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회원에 가입해 주시는 거, 자율 구독료 주시는 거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또 쇼핑몰에서 물건을 사시는 거 여러 가지 방법으로 강신업TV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강신업TV도 앞으로 무쇠불처럼 계속해서 전진하겠습니다. 강신업TV입니다.